안녕하세요. 건강기능식품을 만드는 남자 건기남입니다. 어, 앞서 크릴오일 마케팅의 불편한 진실 두 가지를 일 부에서 말씀드렸고요. 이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인지질과 아스타잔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보통 크릴오일 하면 빠지지 않는 것이 인지질과 아스타잔틴인데요. 아스타잔틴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릴오일 판매업체들이 크릴오일에는 매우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아스타잔틴이 들어있어서 일반적인 오메가쓰리에 비해서 산화가 덜 되고 노화가 방지되고 뭐 뇌 건강에 좋고 다이어트가 된다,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는데요. 무슨 만병통치약인가요? 아스타잔틴이? 뭐 만병통치약이라고 칩시다. 아스타잔틴이요. 그러면 과연 크릴오일에는 아스타잔틴이 얼마나 함유되어 있을까요? 어떤 제품은 킬로그램당 삼백 밀리그램의 아스타잔틴이 들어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은 그램당 삼백 엠씨지의 아스타잔틴이 들어있다고 얘기하고요. 엠씨지는 마이크로그램입니다. 어떤 제품은 그램당 삼백 뮤지, M을 그리스어로 읽으면 뮤인데 마이크로그램의 단위입니다. 좀 쉽게 환산해 볼까요? 그램 단위로 환산하면요, 보통 우리가 흔히 먹는 크릴오일 한 캡슐 천 밀리리터 일 그램입니다. 이 안에 아스타잔틴이 영 점 삼 밀리그램 밖에 들어있지 않은 것입니다. 영 점 삼 밀리그램. 결국 매우 적은 양인데요. 마치 많이 들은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단위를 사용하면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매우 매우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니까 조금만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 건강기능식품 원료 중에요, 눈의 피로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헤마토쿠스 추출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원료는요, 천 밀리그램당 아스타잔틴이 오십에서 백 밀리그램가 들어있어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크릴오일은 퍼센트지로 환산해 볼까요? 크릴오일 천 밀리리터에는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아스타잔틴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헤마토쿠스 추출물 무슨 영생의 물질인가요? 자, 아스타잔틴 자체는 매우 강력한 항산화 물질 맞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적은 양이 들어있는데 마치 많이 들은 것처럼 광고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인지질인데요. 크릴오일의 인지질이 뭐 사십 퍼센트다, 뭐 오십 퍼센트다, 뭐 사십팔 퍼센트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실제로 크릴오일이 런칭된 초기 이월, 삼월 달에는 이런 수치들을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몇 개 업체를 빼고는 이런 수치들을 다 사용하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인지질을 검사할 때마다 검사하는 기관마다 인지질 함량이 다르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수치가 아니기 때문에 마케팅에 사용을 못한다고 하는 것인데요. 즉, 인지질 함량을 광고하지 않는 제품도 인지질 함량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수 있는 거고요. 인지질 함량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광고하는 제품도 인지질 함량이 실제로 오십 퍼센트보다 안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지질 함량 매우 중요하긴 한데 백 퍼센트 정확한 정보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불편한 진실, 바로 화학용매 마케팅입니다. 식품 원료는 유효 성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식용알코올, 주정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런 주정이나 헥산, 아세톤 같은 용매를 사용합니다. 이런 걸 사용해야 인지질이나 아스타잔틴이 높게 나와요. 업체들이 자기들 제품에 헥산이나 아세톤이 사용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마치 더욱 안전하고 더 한 단계 발전된 기술력처럼 보여지게끔 하는데, 우리나라에 유통되는 크릴오일 대부분은 식용 알코올을 용매로 사용합니다. 아세톤, 헥산 이런 거 사용을 아예 안 해요. 요즘 잘 안 합니다. 사용을 잘 안 하기 때문에 헥산이나 아세톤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 용매를 알코올로 사용한다는 것. 알코올 용매는 알코올 날아가죠. 특정 공정을 통해서 얼마든지 없앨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떤 업체는 효소 추출공법 크릴오일이라고 하는데, 어, 왜 굳이 그 비용을 더 써가면서 효소 추출하는지 모르겠지만, 효소 추출이 그렇게 좋다면 인지질 함량이나 특히 아스타잔틴 함량을 더 광고해야 합니다. 하지만 효소 추출 공법이라고 소개하는 크릴오일 제품들은 하나같이 인지질이나 아스타잔틴이 들어있다고만 얘기하지 절대로 함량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자, 효소 추출 공법이라는 것은 음, 크릴오일에, 적어도 크릴오일에는 별 의미 없는 하나의 마케팅 수단인 것입니다. 자, 그럼 업계에서는 이런 불편한 진실의 마케팅을 왜 하는 것일까요? 아, 이게 제가 일, 이 부에 걸쳐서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인데요. 바로 크릴오일은 우리나라에서 건강기능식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크릴오일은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일반 식품, 어유로 분류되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건강기능식품처럼 제도화된 법에 적용받지가 않아요. 건강기능식품과 일반 식품은 법이 많이 다릅니다. 어, 건강기능식품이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고요. 그렇다 보니 크릴오일은 원료 상태부터 제품을 만드는 과정, 제품을 만들고 나서 제품을 유통하는 것까지 해서 전반에 걸쳐서 건강기능식품 관련 법률 적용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도 나도 소비자를 속이려고 드는 겁니다. 차라리 식약처에서 해외에서 일반화된 건강식품은 그냥 건강기능식품으로 등록을 해서 좀 제도권 안에서 크릴오일이 판매가 되었으면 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크릴오일을 골라야 될까요? 어, 뭐 인지질 함량은 정확하지가 않고, 아스타잔틴 함량은 뭐 좀 의미가 없고, 친수성, 친유성 마케팅, 기능성이나 효과를 대변하지 않고요. 화학용매도 별 의미 없습니다. 오일이기 때문에 산패 이슈도 있어요. 기름이 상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 크릴오일보다는 차라리 산패되지 않은 최신 제조일자의 오메가쓰리를 먹겠습니다. 자, 크릴오일의 불편한 진실 이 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소비자가 리뷰나 후기가 아닌 스스로의 힘으로 본인에게 딱 맞는 건강기능식품을 고르는 그날까지 건기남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